야, 여기, 야, 문화동성당 대박이네. <laughs> 자.
이쁘지?
예, 엄청 이거 다 그러면 삼촌이 다 디자인하신 거네요?
다 내가 한 거야.
야, 2층에도 그러면 예배실 그
여기는 이제 성가대, 성가대.
성가대 2층.
저가 성가대 마이크.
어,
다 이태리 로얄 베이비. 요거는 크리마 마필.
크리마 마필.
여기는 이제 고해소 신부님하고 이제 신자가 인포메이션 판넬만 달면 돼.
고해소. 아, 예. 이쪽에 이제 고해소.
여기 고해소.
네.
여기가 천정형, 35평형 천장형 에어컨 4개 들어가 있고,
네. 네.
여기 스탠다드 40평짜리 여기 하나, 둘, 셋, 넷, 세 대까지 5대가 들어가.
오, 네.
저거 85인치 삼성, 응?
엄청 크네.
85인치인데도 커.
음.
음향 서라운드 죽인다 이거. 이런 거 지금 흡음판이 다 독일제 바누라인이야.
아, 흡음판이요?
독일제 두 칸에 75,000원.
이게 그래서 공정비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그 다음에 요 크로스 십자가, 맨 위에 십자가는 LED로 해서
네. 네.
그 맨델의 칼라를 다 낼 수 있어. 모든 칼라를.
어, 네네.
그래서 여기가 크리스마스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나이트클럽이 돼버려. 진짜 이게 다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지금 여기 지금 예, 저기 저 레인보우로 싹 지나가잖아.
네. 아, 네네.
이 칼라 조정을 다 한다니까.
어, 색이 바뀌네. 물 지나가듯이.
이제 라이팅을 화이트 칼라로 이렇게 예배를 요게 기본 포맷으로 잡는 건데, 요걸 이제 칼라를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부활절이다 그러면 기뻐해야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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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혼례미사 같은 거 있을 때, 그때는 아주 밝고 아주 활기찬 색을 막 자연스럽게 쓰지, 여기서.
네. 경쾌하게. 그렇죠. 네.
조정할 수가 있어.
음,
스테인글라스, 여기 유아방인데 아직 하부는 스테인글라스가 아직 안 꼈고 장 설치가 안 된 거고, 지금 이제 거의 다 된 거야.
네. 음,
여기 장의자만 갖다 놓으면 되고, 여기 이제 그라스로 처리가 되고,
음, 네. 아, 진짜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면.
요거 이제 성체조배실이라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네. 음,
예, 감실대를 모시고 이제 여기서 예배들을 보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고,
네. 음, 네.
여기가 음향실,
음향실.
여기는 음향.
음, 콘솔?
또 아직 등 같은 거 설치, 이런 거 다 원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고급져 보이는 원목으로.
홍송. 여기 이제 아이보리 컬러로 해서 세팅이 다 된 거고, 여기가 제대인데, 여기 크리마 마필 무광이야, 무광.
네.
그래서 사진이 반사각이 없어.
무광. 아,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런 간접 조명이 쫙 껴서 여기가 밝게 은은하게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아담하지.
네. 음, 그러네요.
응?
네.
이런 성당 어디서 구하기 힘들지.
그렇죠. 저도 뭐 교회 이런 데 많이 다녀봤는데,
대전교구가 145개인데, 대전교구, 천주교 교구가 이 문 이런 거 다 디자인 다 잡은 거야, 내가.
네. 네. 음,
14초 위치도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14개 더 들어가게끔 돼.
네. 음,
저건 빔 프로젝터로 쏘게 돼 있고,
네.
그래서 요거는 냉난방 다 공조 이거 테스트하고 럭스 계산도 다 한 거예요, 이거.
음, 네.
그리고 간접 조명 들어가고 흡음판, 단노라인 유본 판넬 저거 다 독일제.
네.
이 안에 또 흡음 단열재도 또 들어가 있어.
네.
그리고 이중으로 해서 석고보도 다 되고 한 거기 때문에 아주 서라운드는 아주 그냥 음향한 사람들도 자기가 이거 설치해놓고 너무 기쁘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요.
하나 튀는 게 없어. 아무데나 가서 들어도.
네.
공기가 음이 맑아, 청명해.
음, 지금 이렇게 있어도 이게 울림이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돼? 좀 잡아주는 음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게 음이 반사각이라는 게 있거든.
전체적으로. 네.
이게 공명이 튀질 않아.
그러니까요.
얘들이 다 빨아줘.
다 잡아주네.
다 그대로. 여기도 메인 저기라서 비상 요거 관계라서 장의자가 요 사이로 탁탁 들어가.
네.
정확한 설계에 의해서 한 거야.
네. 아, 진짜 고생 많이 하셨네요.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laughs> 예, 불 꺼도 이렇게 자연광이 들어와도 이쁘네, 여기는.
이게 원래 이게 이제 그 스테인글라스 여기 라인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여기 한번 1층
이게 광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또 좋으네요, 이게.
1층 올라가.
예.
1층.
2층이요?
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전 좋아하죠, 이런 거.
다 원목이고 다 독일제.
네. 독일제. 매끈매끈하네.
여기는 이제 사무실.
네.
여기가 인포메이션인데, 뭐 가구 디자인도 내가 다 한 거지.
네. 뭐,
칼라서부터 다 잡아준 거야. 여기 뒤, 요거는 밑에 조심해.
네.
여기는 이제 관리자 수납, 이게 탈의하고, 요거는 이제 슬라이딩.
음, 네. 아,
그래서 보관하고, 자유롭게 해서 여기다 다 수납 보안이니까 여기서 이제 이 관계자 외에 못 들어오지.
네. 할 수 있게끔. 네. 네.
그렇게 해서 시건장치 되고, 여기서 요거 다 일도 여기서 그래서 조명이 렌트로 하고, 여기 의탁자 세팅하고, 여기서 다 이제 안에 다 들여다볼 수가 있지.
네. 데스크. 네. 네. 여기서.
하는 거 다 볼 수 있지. 이것도 이제 여기 무슨 통신과 관계되어 있는 전문 시설.
네.
여기가 유치부, 아니, 유아실.
위치고요. 유아실.
유아실이고 여기가
네.
성물방.
성물.
성물을 여기서 파는 거지.
아,
여기 이제 가구 세팅만 하면 돼.
네.
여기 유아실에 이제 요것도 가구 갖다 놓으면 돼.
음,
여기서 이제 애기들 데리고 엄마가 이렇게 보는 거야.
그렇죠. 예배실 이렇게 볼 수 있게. 음,
올라가 볼까?
살짝 올라왔네. 2층으로 올라가요.
이거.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일본 갔을 때도 건축물 구경하느라 바빠가지고.
여기가 신부님 방.
네.
<laughs> 이거 회의실.
회의실.
여기는 회합실. 여기는 교육관.
야, 여기가 교육관이구나.
여기가 교육관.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차가
네네네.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는 이제 녹지 시설이고, 여기를 보면 여기가 이제 성모동산이 저렇게 생기지.
네. 네. 어, 동상이 저기 생기는구나, 저 자리에.
성모동산이 여기에서 동산 거기다 올라가게 저것도 설계 정확하게 해서 잡은 거야.
네. 음,
이제 벽돌, 레지, 이런 이제 프레임 이제 지금 저 금장으로 돼 있잖아.
네. 프레임.
저런 칼라, 홈통 칼라, 홈통도 알루미늄에다가 칼라를 다 넣은 거야.
네네. 음, 바깥쪽에. 아, 저기 외부로.
저게 칼라가 매치가 안 되면, 그리고 저거 대리석 원석 갖다가 다 한 거고,
그렇죠. 네, 위쪽에.
스테인글라스야 뭐 성당은 기본이지.
음,
스테인글라스도 이제 어떤 작가가 어떤 스타일로 칼라를 어떻게 여기랑 매치되느냐가 함부로 안 하고 다 검토하고 해놓은 거야.
그렇죠. 음,
이게 이제 여기가 3층,
네.
성가대하고,
성가대.
성가대가 여기가 3층인데, 여기가 화장실, 요거는 소방관들이 화재시 깨고 들어오게끔 돼 있는 거야.
네. 화장실. 아,
소방관 진입창이야, 부시고 들어오는 공간.
진입창이고. 어, 그렇죠.
저기는 아무것도 못 나와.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면,
아따.
이게 여기서 view가 좋지.
그러네. 여기가 이제 성가대석이네요.
여기서 이제 여기가 그랜드 피아노 연주자리고, 제자 여기서 있고, 높이가 1.2m가 난간대인데 우리가 조금 더 높였어.
음, 네.
왜냐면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보면 신부님 이 난간대가 20cm 내려오잖아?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난간대에 신부님 강론을 할 때 걸려.
네.
이렇게 보면은 다 보이거든.
그렇죠.
어디를 가서 봐도.
음,
그래서 좀 올린 거야. 안전하게.
그렇구나. 이렇게 앉아서.
요거는 장의자가 요 정도 되지, 높이가.
네.
여기서 차 한 잔 먹으면 돼. 저기 이제 십자가 걸고 나는 끝이지.
아, 네. 음,
제대 이제 제대, 그 다음에 복사대, 그 다음에 그 감실 그거 갖다 놓으면 돼.
네. 음, 음, 네.
그러고 나머지 장의자 설치하면 되는데 10일 날 사용 승인이 끝난 거 동시에 들어와.
음. 아, 진짜 멋있네. 문화동성당. 아, 근데 진짜 고생하신 게 딱 느껴지네, 이게. 건물이.
1년 넘었어, 1년.
1년 걸리셨다고요? 아,
원래 하나하나가 다 그 디테일이 있는 거야.
네, 그럴까요.
품위가 있잖아.
색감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은은하게 미국적으로.
네. 음. 아, 시원하니 좋네. 확실히.
여기 이제 앉아서도 차도 한잔 먹을 수 있고.
네.